자, 이 문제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근데 그래프로 접근하면 접근할 만해요. 자, 우리가 만약에 요렇게 생긴 녀석이 있었어. 요렇게 생긴 녀석이 있었는데 요게 지금 지엑스 그래프예요.
네.
그죠?
네.
그러면 integral 지엑스 그래프, 물론 뭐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다.
네.
뭐 디엑스도 써줄까? 근데 요 넓이가 지금 일이야.
네.
그지?
네.
요걸 똑같이 나누면, 뭘 똑같이 나눠? 한 다섯 칸을 요렇게 나누다 보면 돼?
네.
요 넓이는 좀 작지.
네.
가운데로 갈수록 크지.
네.
그래서 이제 요 넓이 자체가 뭐니? 높이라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네.
처음에는 요거는 좀 작기 때문에 조금씩 올라가다가, 돼?
네.
가운데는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가다가, 됐나요?
네.
또 나중에는 영으로 요렇게 오더란 말이야.
음.
S자 모양이거든. 근데 요 넓이 자체가 넓이가 일이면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어떻게 된다고?
네. 일.
일이 된다는 소리야. 일만큼 같다는 소리거든.
네.
이제 반대로 얘기를 합시다. 이렇게, 아, 요건 위에다 그릴까? 이렇게 이렇게 돼서, 아, 밑에다 가야지. 어, oh my god. 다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얘가 내려왔어요.
네.
네. 그러면 요것도 똑같이 넓이가 일이야. 그럼 가운데 요 녀석이 뭐니?
네.
많이 내려갔겠지.
네.
여기는 좀 적게 내려갔고.
네.
요건 반대 모양으로 요렇게 내려오다가 요렇게 오는 역 S자 모양을 가진다란 말이야.
음.
이해돼?
네.
그건 여기서 변곡점으로 대칭이겠지. 요 점 대칭이겠지.
네.
대신에 요 길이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
요 길이가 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더란 말이야. 그죠? 됐어요?
네.
일단 요 그래프의 넓이가 먼저 필요해요. 지금 요 녀석 integral x sin x 됐어요? dx 요렇게 하니까 부분적분이죠.
네.
로 x 사 이 이렇게 요리로 갈수록 미분되는 녀석이죠.
네.
지금 얘랑 얘랑 부딪히니까 얘가 미분되는 녀석이야.
네.
그럼 얘를 뭐 한다고?
적.
적분한다고. 얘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네.
빼기 적분해서 마이너스 코사인 x를 써주고, 얘는 그냥 써주고 됐어?
네. 네.
또 미분해서 써주고 dx 요렇게 되지.
비. 네.
얘는 요렇게 요렇게.
얘는 플러스 플러스 바꿀 수 있죠.
네.
얘는 적분하면 뭐예요? 얘
코사인, 아, 사인 X.
sin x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범위는 똑같죠. 그래서 이 얘를 적분한 식은 마이너스 코사인 x x 됐어요?
네.
더하기 sin x 이렇게 됩니다. 지금 요 그래프가 원래 x sin x가 뭐 어떻게 되냐면 곱하기거든. 사인 그래프가 어떻게 옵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옵니다. 낮게
네.
이런 식으로 오겠지. 그럼 y는 x 그래프가 이렇게 온다고. 됐어요?
네.
그럼 요거, 요게 일일 때, 아니, 이분의 파이일 때는 이분의 파이지.
네.
요 높이 곱하기 요 높이 하면 양수지.
네.
근데 요 높이 곱하기 요 높이 하면 얼마야?
영.
영 되지. 그럼 얘가 뭐 어떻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영 됐을 거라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는 양수고 요건 음수지.
네.
그러니까 밑으로 이게 더 크지.
네.
안 돼?
돼요.
요건 영이니까 요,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는 영이니까 또 영이 오고, 그래서 이렇게 온단 말이야. 이렇게 오더란 말이야.
음.
그럼 요게 파이고, 요게 이 파이고, 요게 삼 파이 요렇게 되더라는 소리야. 알겠네?
네.
그래서 우리는 영부터 파이까지 넓이를 구해낼 거예요. 파이 넣 코사인 그래프도 여기다가 하나 그려놓고, 됐지?
네.
자, 코사인 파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게 일이지.
네.
그럼 여기 파이 맞지?
네.
사인 파이 영 빼기 영 넣으니까 영, 영.
영.
그래서 요 넓이, 여기에서 요 넓이는 파이가 됩니다. 그죠?
네.
또 여기 이 파이하고 파이 이렇게 봅시다. 맞지?
네.
코사인 이 파이가 일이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파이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파이 맞지?
마이너스. 네.
사인 요건 영이고 빼기 맞지?
네. 네.
다음 파이 넣어야지. 일이지 일.
마이너스 일, 일, 네.
그래서 파이 요렇게 돼서 마이너스 삼 파이지.
네.
밑에 있으니까 요 넓이를 하죠. 여기 삼 파이 요렇게 되더라고. 알겠니?
네.
됐어?
네.
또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삼 파이, 이 파이를 넣어봅시다. 그럼 삼 파이 넣으면 얼마? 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지.
네.
그럼 요건 삼 파이. 사인 삼 파이는 영 빼기 맞지?
네.
얘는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파이 요렇게 되지.
네.
그럼 얘는 얼마?
오, 팔.
오 파이. 좀 느낌 오지? 이건 칠 파이쯤 되겠지.
네.
됐어요?
네.
지금 우리는 자, 요 그래프, 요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네.
어떻게 그리느냐?
지금 요렇게 와서요. 됐어요?
네.
요렇게 와서 처음에는 위로 하나 갔지? 됐어?
네.
두 번째는 밑으로 왔지?
네.
세 번째는 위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죠?
네.
됐어요? 그럼 요거를, 요게 파이고 요게 이, 물론 이건 밑으로 내려왔지, 그지?
네.
이 파이, 삼 파이 요렇게 되지.
네.
안 돼?
돼요.
이게 y는 x sin x 그래프가 요렇게 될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그린다고? <clears throat>
절대값 x sin x.
자, 여기서 요까지는 위로 올라왔죠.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뭐 그린다고?
에프엑스.
요거 그릴 거야. 요거, 요거.
어, 네.
알겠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래프 그릴 거야. 그냥. 그냥 요거 integral 한 거 그릴 거야. 요거 integral.
아, 예.
돼?
네.
요거 integral 한 걸 그리면 여기서 요까지는 요 넓이가 파이예요.
파이. 네.
그럼 어떤 식으로 그립니까?
A, B까지.
요게 파이야.
네.
요렇게 와서 요렇게 가는 거 알겠니?
네.
됐어요?
네.
또 요게 지금 삼 파이 요렇게 나왔죠.
네.
여기서 요까지는
아래로.
삼 파이가 내려갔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왔을 거예요.
네.
그럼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이 파이 요렇게 나오지?
네.
요게 파이, 얘가 이 파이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요까지는 어떻게 돼? 요게 오 파이라 그랬죠. 계산해 보니까 오 파이만큼 위로 올라갔어요.
네.
네?
네.
여기서 한 이쯤 되겠네. 이렇게 쭉 올라가서 요런 식으로 될 거라.
네.
됐어?
네.
그럼 요 그래프를, 돼?
네.
이제 어떤 그래프를 그리냐면 요 뒤에 거, 어?
네.
뭐 절대값 integral 영부터 x까지 t sin t 됐지?
네.
dt 절대값 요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요 그래프는 어떻게 간다고? 절대값이니까 요 녀석을 어떻게 해라고?
위로.
접어 올리라는 소리야.
네.
접어 올리면 어떤 식으로 오겠지? 자, 초록색으로 갑니다.
요렇게 와서, 그지?
네.
요렇게 오는 녀석이 되겠네.
네.
요게 삼 파이. 됐니?
네.
자, 요 그래프는 초록색입니다. 요렇게 옵니다. 요렇게 왔다가, 돼?
네.
요렇게 오는 녀석이 되겠지?
네.
돼?
네.
이제 또 딴 그래프는 뭐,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이제 뭐 색깔을 빨간 걸로 할까? 뭐 색깔 있는 거 까만 걸로 할까? integral 영부터 x까지 절대값 t sin t dt 그래프. 얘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무조건 올라갔겠지.
네.
얘도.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이, 삼만.
여기서는 똑같이 요렇게 왔겠지.
네.
여기서도 삼만큼 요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요. 알겠니?
네.
네?
네.
여기서는 오만큼 올라가는데 요거랑 모양이 똑같아. 원래 똑같은 새끼니까.
네.
안 돼?
돼요.
그래서 얘를 어, 어디로 간다고?
오, 파이.
요, 요게 요렇게 붙인다고, 요렇게.
네.
그럼 오까지 올라갔을 거 아니야.
네.
돼?
네.
그럼 결론이 요 그래프 빼기 요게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지. 요거.
네.
요런 식으로. 돼, 안 돼? 요 그래프에서 어느 그래프? 초록색 그래프 요걸
절대값.
요걸 빼지.
네.
빼면 어떻게 될까?
높이만큼.
여기서 파이까지는 얼마 나오겠니? 그냥 요건 한번 그려볼까?
영.
그지?
네.
영부터 파이까지는 어떻게 돼? 요 똑같은 걸 빼니까 어떻게 돼? 영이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영. 맞지?
네.
여기서 요까지는
어, 삼 파이.
요 점이 아까 뭐라 그랬지? 알파야?
네.
요 길이만큼 올라간단 말이야.
아, 이 파이.
알파 넣으면 이제 요 길이가 계속 넓어지고 있는 게 보이. 자, 여기 다시 봅시다. 여기서 영부터 파이까지는 요렇게 올라갔지. 요 똑같지. 얘랑 얘랑 똑같은 걸 빼면 영 요렇게 나올 거고. 그죠? 영부터 알파까지는 어떻게 됩니까? 조금씩 요 길이 자체가 높이지, 그지? 그 알파 넣으면 이 파이 나온다, 요렇게. 여기 알파면 이 파이 요렇게 해서 뭐 요렇게 올라갔겠지, 그지? 그리고 난 후에 여기서 보시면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랑 똑같은 게 보이지, 모양이. 그러니까 평행이동했다, 평행이동했다는 거겠죠. 요게 계속 어떻게 됩니까? 요, 요것도 이 파이가 돼요. 그죠? 그래서 어디까지? 여기서 이 파이까지는, 여기 이 파이죠. 요까지는 요 그래프가 요렇게 오겠지. 일직선으로. 그죠? 그리고 여기 베타라는 녀석이 있죠. 요 길이 자체가 계속 증가하죠. 이 파이에서 얼마까지? 여기 이 파이 넣으니까 육 파이 넣었죠. 그래서 베타 넣으니까 육 파이 요까지 뭐 어떻게든 뭐 이렇게 올라가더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요 그래프 자체가 베타부터 요 그래프 자체가 똑같은 게 보이죠. 육 파이로 올라갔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그죠? 그럼 베타부터 어디까지? 삼 파이까지는 요렇게 육 파이로 요렇게 온다는 소리죠. 육 파이, 요거는 몇 파이? 이 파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문제, 문제 다시 한번 봅시다. 에프 이 파이는 이 파이, 에프 이 파이는 이 파이 나오죠. 요 그래프 자체가. 즉 요 길이지. 여기서 요까지 길이 이 파이. 맞지? 요거 이 파이 나오지. 그래서 요거 맞는 거예요. 그죠? 자, 파이부터 알파까지가 영이면 F 알파 방금 했죠. 요거 알파 요 길이 자체가 맞지? 얘는 요 밑으로 꼬꾸라져서 일 갔으니까 얘는 올라가서 일 가니까 이 파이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이죠. 뭐 F 알파가 얼마가 나와야 되는데 이 파이가 나와야지 맞는 말이겠죠. 그리고 요거 한번 봅시다. 베타부터 삼 파이까지, 베타부터 삼 파이까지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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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항상 요렇게 육 파이로 똑같죠. 그래서 요 사각형의 넓이를 얘가 묻는 거예요. 그럼 요 길이가 삼 마이너스 파이, 아, 베타 요렇게 되고요. 높이는 육 파이 요렇게 돼요. 요 넓이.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이건 그래프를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